씨엔피에서 나온 od-td 스팟 카밍 겔이에요. 이거는 뭐 여드름이 잘 나는 피부를 위해서 출시한 제품 같은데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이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기대가 커요. pH가 얼마나 되는지 제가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. 아, pH가 한 오 점 오에서 오 점 칠 정도만 해도 참 이게 괜찮을 것 같은데 육 점 육사, 뭐 육 점 육이 그 정도.
음.
생각보다 조금 높네요. 물론 성분이나 이런 거를 봤는데 그 여드름을 조금 억제시켜주는 성분들이 좀 있기는 있어요. 근데 그렇지만 여드름 자체도 피부 장벽 기능이 떨어져 있는 상태, 상태고 예민한 피부가 여드름이 올라와 있을 경우에 요거를 바르게 되면은 조금 자극감이 있어서 바를 때 좀 불편감이 있지 않을까. 육 점 육이면 정상 피부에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. 정상 피부에서 뾰루지 안 났다. 그럼 요거 바르면 좀 진정이 될 수도 있는데 예민하고 민감성 피부는 이거를 바르게 되면 더 따갑고 자극감을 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희 병원에 오는 환자분들 기준으로 했을 때는 권하고 싶지는 않아요.